네, 오는 삼월 삼일 실시되는 예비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바로 노숙자 문제입니다. 특히 LA시의원 선거에서는 최대 현안입니다. 데이빗 류 시의원이 후보들의 집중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김민우 기자입니다.
삼월 삼일 LA시의원 예비선거. 노숙자 문제가 최대 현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재선을 노리는 제사 지구 시의원 데이빗 유. 주거난을 해소해 노숙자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하지만 노숙자 문제의 핵심을 아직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데이빗 류 시의원과 맞붙을 상대 후보들은 노숙자 문제를 주택난 문제로만 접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노숙자들의 정신건강 문제도 심각한 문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라 케이트 레비와 니티아 라만 후보는 노숙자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신건강 문제부터 긴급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저소득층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막대한 자금과 예산 조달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후원금 모금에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는 데이빗 류 시의원. 사십 일 앞으로 다가온 예비선거에서 상대 후보들의 집중적인 공격에 우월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엘에이에스 SBS 김민우입니다.